이날 오전 인천국제공항에서는 트로트 남자 가수 영탁과 그의 매니저가 출연해 일본인 여성 음악가를 환영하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다. 둘은 일찍 도착해 커다란 꽃다발을 들고 나와 섬세하고 인상적인 이미지를 연출했다. 이 여성 작곡가는 전 세계의 유명 아티스트들을 위해 많은 히트곡을 썼고 유명한 팝스타들과 함께 작업한 적이 있다. 영탁이 그녀와 호흡을 맞춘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는 점이 특이하다. 이번 환영 행사는 공항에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팬들은 영탁의 다음 앨범에서 신곡의 성공을 기대하고 믿고 있다. 작곡가가 등장하자 영탁은 서양식 포옹으로 그녀를 맞았다. 이 행동은 공항에 있는 많은 팬들을 질투하고 흥분하게 만들었다. 영탁과 일본인 여성 음악가는 서로를 따뜻한 환영 속에 받아들인 후 항구 지역을 향해 함께 나아갔다. 둘 다 가는 길에 함께 웃고 떠들며 매우 즐거워 보였다. 도중에 그들은 지나가는 많은 시민과 관광객의 관심을 끌었다. 두 사람은 매우 친근하고 친밀한 모습을 보여 팬들이 멀리서 사진 촬영과 축하 인사를 끊임없이 하게 만들었다. 항구에 가까워지자 일본 여성 작곡가는 영탁과 함께 푸른 바다 풍경을 배경으로 한 사진을 찍기 위해 멈춰섰다. 그들은 또한 이 특별한 순간을 함께 기억하기 위해 작은 선물을 교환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 두 사람은 환영사를 마친 뒤 새로운 음악 작곡 협력 과정을 시작할 준비를 마쳤다. 모두가 이 특별한 조합으로 성공하는 음악을 기대하고 있다. 두 아티스트는 작업 과정을 시작하기 위해 스튜디오로 계속 들어갔다. 스튜디오의 공간은 그들의 창의적인 요구를 모두 충족시키는 매우 고급스럽고 모던하게 설계되었다. 또한 최신 음악 장비와 편안한 작업 환경이 갖추어져 있어 두 사람의 창작 활동을 더욱 원활하게 해줄 것이다. 영탁과 일본인 여성 작곡가가 나란히 앉아 신곡 아이디어를 논의하기 시작했다. 청순한 표정과 젊은 작곡가의 열정으로 가득 찬 영탁은 자신의 기타로 첫음을 냈다. 일본 예술가는 부드럽게 그녀의 의견을 경청하고 함께 말했다. 그들은 모든 음표와 가사, 모든 세부 사항을 면밀히 검토하는데 몇 시간을 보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음악적 스타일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이는 앞으로의 협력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시작된 두 음악가의 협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기대를 품게 만들었다. 공항에서의 첫 만남부터 스튜디오에서의 작업까지 모든 순간이 특별하고 의미 있었다.